지금 12시 넘었는데요. 지금 내가 12시 넘어가지고 베란다로 나와봤는데, 아니, 저 세계 도지금이 꽃이 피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얘가 야한가? 지금부터 피갖고 아침에 활짝 피게 보이는 건가? 지금 이렇게 피고 있는 거 보면 진짜 희한하네. 완전 밤인데 지금 모기 때문에 제가 문을 못 열고 유리창 밖으로 지금 닫힌 상태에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이 앞에 거는 다른 다육이고, 얘 이름이 뭐더라? <laughs> 생각이 안 나네. 얘 뒤에 요 키 큰 선인장 뒤에가 지금 세계 도지금인데, 한 송이가 낮에 보니까 피려고 해서 내일 아침에 피겠다 생각했는데, 보니까 밤에 이렇게 피고 있어요. 밤에 환하게. 웃기죠? 모기 때문에 문을 열 수도 없고. 웃긴다. 근데 활짝 핀 것 같지는 않고 지금부터 살살 피어가지고 아침에는 활짝 필려나? 내일 아침에 한 일찍 나와봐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구슬다육입니다. 새벽에 어제 12시 넘어서 꽃이 피었잖아요. 지금도 피어있는데 아침에 항상 보면 아침에 발견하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아직까지 피어있어요. 이게 얘도 다른 선인장들 그치로 반나절은 피어있는 거죠. 밤새도록 피어있었으니까. 저만 모르고 있는 사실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얘도 밤새도록 피어있는 야한 것 같아요. 야하. 아침에 일찍 피었다고 그냥 지는 눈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면 밤새도록 피어있는 거예요. 얘는 북두각인데 키가 어마무시해요. 구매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사정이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냥. 근데 얘도 꽃이 피려는데 우리 킵장에는 오렌지 색깔이 참 예뻤는데 얘는 빨간색이라 하더라고요. 피워봐야 알겠어요. 와, 미화각은 오늘도 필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하루만 피면 너무 섭섭해. 한 3일은 피워줘야지. 한 이틀 거 갈 것 같은데, 이틀 정도. 저만 모르고 있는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이렇게 피어가 있다는 거. 오늘은 몇 시쯤에 질 것인지. 한 송이도 예쁘다. 우아하다 우아해. 꼭두가 또 피면 예쁘겠죠.